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마음이 바쁘고 근심 걱정이 좀 있는 날이에요. 그렇지만 인간으로 사람으로 인해서 반가운 소식을 들으면서 그게 빠지면서 좋은 일로 승화가 되니까 잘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또 소띠 운세입니다. 소띠 운세는 하늘에서 돕는 날이라 오늘 승진운이든지 아니면 관재가 있던 분도 풀리는 날이니까 잘 받으세요. 범띠 운세입니다. 범띠 운세는 오늘 이렇게 시험을 본다든가 무슨 면접 시험을 보든지 아니면 뭐 어떤 시험을 보는데 좋은 날이니까 잘 보세요. 합격운이 들어옵니다. 또 토끼띠 운세입니다. 토끼띠 운세는 오늘 안 좋은 수전이니까 거리 홍행수 차 사고 또 낙상수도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밖에 나가지 마세요. 용띠 운세입니다. 용띠 운세는 오늘 밝은 날입니다. 밝은 날이고 좋은 날이고 오늘 소송이나 시비수가 있던 사람도 그냥 풀리는 날이니까 오늘은 관운이 들어오는 날이에요. 좋은 운입니다. 잘 받으세요. 뱀띠 운세입니다. 뱀띠는 조상이 돕는 날이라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오는 날이고 작은 횡재수라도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또 말띠 운세입니다. 말띠 운세는 심경 변화가 생기는 날. 오늘 어쩜 어떻게 보면 변덕도 나는 날이 될 수 있고 형제간에 싸울 일도 생기는 날이니까 그거 피하시고 나면 전화위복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양띠 운세입니다. 양띠 운세도 오늘 안 좋은 날입니다. 뭐 친했던 사람하고 이별수도 들어옵니다. 이별수도 들어오니까 말 조심하시고 헤어지기 싫으면 말 조심하셔야죠. 그러고 나면은 좋은 일이 승화가 됩니다. 잔내비띠 운세입니다. 잔내비띠 운세는 좋은 운세로 오늘 먼 길에서 무슨 반가운 소식이 오든가 손님이 오든가 하는 날이니까 와서 뭐 반가운 소식을 주면서 횡재수도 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잘 받으세요. 닭띠 운세입니다. 닭띠 운세는 교통사고 낙상수 조심하세요.
오늘 저기 뭐야 개띠 운세입니다. 개띠 운세는 저기 뭐야 사람하고 싸우는 수, 형제간이라도 다투는 수가 나오니까 오늘은 그냥 화가 나셔도 참으셔. 그래 좋은 일이 생겨요. 돼지띠 운세는 오늘 좋습니다. 오늘 뭐 인연을 백년 배필 인연을 만나든지 좋은 사람을 소개받아서 만나는 날이니까 잘 받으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